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달 동안 히브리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집중하고 또 소망을 얻은 또 새 언약의 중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가르침을 히브리서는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 믿는 자들을 격려하고 또 그들의 믿음을 아, 지켜내야 할 것을 아, 권면, 권면하고 또 위로하는 말씀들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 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붙잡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여러분 중보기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도고라고 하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나 자신 아닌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자, 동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이 땅의 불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열방에 나가서 수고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게 중보의 기도입니다. 이 중보 기도는 굉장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마지막에 이 같은 중보 기자, 이 중보의 기도를 요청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의 사역이 더 풍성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기도 부탁합니다. 첫째는 자신이 선한 양심으로 더욱 하나님의 뜻에 맞는, 맞게 모든 일을 행하는, 모든 일을 행할 수 있기 위해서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게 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인 줄을 확신하노니. 두, 두 번째 기도의 부탁은 자신이 속히 편지의 수신자들, 예, 이 공동체에게로 복귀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이렇게, 에, 그리고는 어, 이어서 히브리서 기자가 어, 평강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이십 절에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예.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보의 기도를 할 때마다 하나님의 교회는 더욱더 견고해지고 복음의 능력은 더욱더 강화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역자들은 더욱 힘을 얻게 됩니다. 중보기도에 귀하게 참여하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수요일 날마다 온라인 중보기도를 합니다. 우리 권사님들과 함께 기도하는데 이게 미미하게 보여도 사실 우리 교회를 지탱하고 성도들에게 정말 축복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도 혹 수요일 날 열 시 반부터 한 삼십 분 정도 우리가 중보기도를 하는데 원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여러분들을 초청해서 함께 그 시간에 중보기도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아, 기도를 통해서 사역을 돕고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힘을 얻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십삼, 이십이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지금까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교로 회교하거나 또 일부 어, 성숙하지 못한 신앙인들은 어, 그리스도를 배교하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어, 히브리서 기자는 어, 그들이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준, 주신 그 권면을 잘 받아들이기를 여러분 이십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노라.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말세를 당할수록 그 교훈의 말, 책망의 말을 듣기를 싫어하지 않습니까? 에, 디모데후서 사 장에도 그 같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권면하는 말씀 혹은 그 말씀이 책망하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잘 새기셔서 어, 영적인 어, 삶에 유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설교자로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 교훈도 있고 책망도 있고 바르게 함도 있고 의로 교육하기 유익한 말씀이기 때문에 어, 별별 그 교훈의 말씀을 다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여러분들이 순종으로 받, 받, 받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잘 순종할 때 여러분들의 영적 생활이 더욱 건강해질 것이고 믿음은 더욱더 성숙해질 것이고 어, 여러분들의 영적 생활에서 놀라운 승리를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디모데에 대한 이야기를 이십삼 절 이하에 합니다. 아, 우리 형제 디모데가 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라. 디모데가 석방됐다는 사실을 알리는데요. 예, 어떤 상황 속에서 갇혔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황은 밝혀 있지 않습니다. 에, 그래서 에, 히브리서 기자와 에, 이 바울 사이에 에, 아주 적지 않은 긴밀한 연대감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에, 히브리서 기자는 누군지 모르지만 하여튼 바울과 깊은 관련이 있는 사람은 틀림없다라고 하는 것을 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문안과 축도로 어, 이 글을 마무리합니다. 에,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모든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탈리아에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교훈들을 받았습니다. 아, 특별히 흔들리는 성도들, 또 시험에 빠진 성도들, 또 배교한 성도들까지 어떤 때는 부드럽게, 어떤 때는 아, 정말 아주 어, 날카롭게 아, 아, 신앙을 채근하기도 하고 또 교훈하기도 하시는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승리는 궁극적으로 우리의 노력 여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또 신앙과 고백을 새롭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궁극적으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으니 버리지 않으실 것이고요. 하나님 나라 이를 때까지 승리하는 믿음 갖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까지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평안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하나님의 말씀이 혹 책망하는 말씀이라도 그 말씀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견고하고 어, 어, 든든하게 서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어, 가르쳐 주셨습니다. 히브리서를 통해서 주신 이 교훈의 말씀을 우리의 심비에 잘 새기고 어, 놀라운 영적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귀한 성도들 하나님 나라 이를 때까지 천국까지 승리할 수 있는 복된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